자, 매개 변수 표현이다, 그쵸?
네.
음, 함수인데 그냥 x랑 y를 t로 연결해 놓은 거야. 그래서 나중에 이거를 체인 룰이라고 하나? 연쇄 법칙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. 일단 어쨌든 그건 필요 없고요. 이걸 찾는 게 목적이잖아요.
네.
그러면 양변에 아, 분모 분자에 dt로 나누죠.
네.
그러면 얘 말뜻은 x를 t에 대해서 미분해봐. 얘는 y를 t에 대해서 미분해봐 라는 말이 되는 겁니다.
네.
근데 얘는 쉽죠? 얘 미분분에 얘 미분 쓰시면 됩니다. 뭐예요? 이에다가 일 빼기 코사인 t 분의 아, 네, 이거 뭐 헷갈리면 이렇게 전개하고 하셔도 되고요.
사인 T 이.
이 사인 t 맞아 안 맞아?
어, 네.
음, 됐어. 날리고 이제 여기다 대입하면 t가 삼분의 파이일 때 접선의 기울기가 나오는 거지.
네.
맞아? 일단은 삼분의 파이 대입하면요, 일 빼기
이분의 일,
이분의 일 분의
이분의 루트 삼,
분모 분자 뭘 곱해?
이.
그래서 루트 삼이 일단 답이고요. 우린 연습 삼아 접점도 한번 찾아놓자. 접점 이거일 때의 x값 y값이 그 점이랬다, 그쵸?
음, 네.
그래서 x는 이에다가 삼분의 파이 빼기 이분의 루트 삼이 될 거고요. 그 다음 y는 이에다가 일 빼기 이분의 일 이게 됐네, 되겠네요. 그래서 삼분의 이 파이 빼기 루트 삼, 그 다음 이거는 일이 되겠고, 그래서 점이 이거 컴마 이거라고 했다.
네.
그래서 접선은 루트 삼에 x 빼기 삼분의 이 파이 플러스 루트 삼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. 알았죠?
네.